열왕기상 일 장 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서 늙었죠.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의 그 왕위를 이어서 이제 그 왕위를 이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을 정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근데 다윗의 아들 중에서 이제 압살롬은 이제 죽었고, 순차적으로 한다면은 아도니야가 왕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를 이어 왕이 될 것이다 이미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 이 사실은요, 다윗과 그리고 또 다윗의 모든 측근들이 알고 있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인간적인 계략으로 그가 스스로 왕위에 즉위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나단과 또 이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가 솔로몬을 다시 왕위에 앉히기 하기 위한 사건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아도니야와 솔로몬의 결정적인 차이점이 뭔가, 이것을 세 가지 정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왕 앞에 나아갔느냐, 왕 앞에 나아가지 않았느냐 하는 문제죠. 아도니야는 자신의 아버지 다윗 왕이 이제 나이가 많고 이제 상황 판단, 어떤 사리 분별이 잘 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서 그가 스스로 왕 앞에 나아가지도 않고 유력한 자들을 모아서 왕위에 스스로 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은 그 아직까지 현존하는 왕이죠. 다윗에게 나아가서 다윗의 재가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나이가 많고 아무리 힘이 없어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올바른 방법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거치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는 것은 어쩌면 그것은 반역인 것이죠. 그래서 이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다윗 왕의 재가를 받아서 왕이 되는 반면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위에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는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아도니야에게는요, 하나님의 약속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솔로몬은 지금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그리고 전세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솔로몬에게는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약속을 붙들고 그 솔로몬을 왕위에 앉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왕께 대답하되 내 주여 왕이 전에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여종에게 맹세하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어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거늘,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리고 어, 다윗 왕을 통해서 그것을 인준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이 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셨죠. 그러나 앞으로 태어날 솔로몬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솔로몬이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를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윗을, 다윗의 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 약속이 나단을 비롯한 모든 왕궁의 사람들이 그것을 알고 있었고 솔로몬의 어머니인 밧세바도 그 사실을 에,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 밧세바가 들어가서 말하는 것이 그 약속을 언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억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갈 때 모든 어려움, 위기를 극복하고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인, 것이죠. 그리고 다윗, 이 솔로몬과 아도니야의 세 번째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개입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왕이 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고 있느냐 하지 않고 있느냐라고 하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이십구 절에 보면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삼십 절에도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그렇게 말씀하고요. 또 삼십육 절에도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삼십칠 절에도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계속해서 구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이 되는 과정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느냐, 하나님이 이것을 인정하고 계신가, 그것이 결정적인 차이점이죠. 그러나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과정 가운데는요, 여호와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여호와의 개입, 여호와의 임재를 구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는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있느냐 구하지 않느냐, 하나님과 상관이 있느냐 하나님과 상관이 없느냐 하는 것은 가장 우리 인생의 결을 갈라놓는 가장 큰 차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되는 이 과정 가운데는 하나님의 개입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건 가운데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계시다. 그것이 솔로몬이 왕이 되는 과정, 그리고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이 과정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셨던 솔로몬의 이 왕이 되는 과정, 이것을 통해서 솔로몬은요, 그, 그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진짜 왕이 되는 것이죠. 진정한 왕으로 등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교만하여 왕위에 오른 아도니야는요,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움에 떨면서 제단 뿔을 잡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기억해야 하는 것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그 권위에 우리가 순복하고 있느냐. 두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고 있느냐. 세 번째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모든 사건들마다 개입하고 계신가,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겸손히 하나님의 그 개입과 임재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어떤 위기를 만나더라도 그 위기를 극복하고 돌파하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진 것 같은 상황, 인간적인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 가운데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개입을 구하며 왕 앞에 나아갈 때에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순적하게 풀려나가는, 모든 위기가 돌파되어져가는 과정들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